우리 사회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 중인 인물을 만나보는 공감 초대석 시간입니다. 자, 오늘의 초대 손님은 전국 화물자동차 운송사업연합회 신한춘 회장이십니다. 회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먼저 화물자동차 운송사업연합회 어떤 곳인지부터 소개해 주시죠.
네, 저희들 화물연합회는 에, 부산 화물협회를 비롯해서 전국의 열여덟 개의 시도협회의 연합체이면서 구심점으로서 화물자동차 운송사업의 공익성 구현과 정부 시책에 적극적으로 호응을 하면서 사업자 상호 간의 협조체제를 유지를 하고 또 운수사업의 건전한 발전이라든지 공동이익을 위해서 여러 가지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 제오십 조에 의해서 설립된 비영리 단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연합회와 공제조합의 주요 업무라고 하면은 어떤 것들을 들 수 있을까요?
네, 저희들 그 화물연합회는 우선 국토교통부 장관으로부터 위탁받은 업무를 비롯해서 사업자들의 권익보호를 위한 여러 가지 사업을 현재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업자들의 준수사항에 대한 계도활동을 비롯해서 과적운행이라든지 과로운전, 또 과속운전 이런 부분을 사전 예방활동을 하면서 안전한 수송을 위한 지도 계몽이라든지 법령 위반 사항에 대해서는 처분의 건의를 비롯해서 화물 운송 사업자들의 권익 보호를 하면서 국가 발전을 위해서 대단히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정말 화물 운송 사업자들에게 있어서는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연합회로서 많은 활동들을 하고 계신데, 어, 특히나 지난해 화물법 개정안과 관련해서 불합리한 부분도 개선해 모두 삭제하고 또 일반 화물 운송업체의 규모화를 제도하는 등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관련해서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에, 작년 이천십팔 년도 사월 달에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 개정이 국회에서 있었습니다.
네.
에, 골자는 삼 년 동안에 이해 당사자와 합의에 의해서 일반 화물운송사업과 개인 화물운송사업으로 구분을 하면서 일반 화물운송사업의 허가 기준 대수를 한 대에서 스무 대 이상으로 한 바가 있습니다. 에, 이것은 우리 화물업도 규모화해서 발전을 도모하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유수탁 차주와 화물 운송업체 간의 상생을 위해서 여러 가지 유수탁 계약 기간이 육 년을 초과하는 경우에도 계약 갱신 청구권을 부여하는 등 에, 서른 가지 이상의 자주 권리보호 규정을 더 추가를 한 바가 있고, 특히 도로 안전운임 규정이 신설이 되어 가지고 내년부터는 화물 운송 업계가 적정 운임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틀이 마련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어.
네.
그렇군요. 어, 올해도 또 많은 계획들을 가지고 여러 가지 일들을 추진하고 계실 텐데 먼저 화물공제조합을 통해서 또 다양한 교통안전 사업도 펼치고 계시죠?
네네. 저희들 화물연합회와 화물공제조합은 에, 화물운전자의 과로단지 과속, 과적, 즉 상과 추방을 주제로 해서 에, 삼십 년 넘게 연중 사고 예방 캠페인을 실시를 하고 있고, 네, 공제조합에 가입된 차량에 의해서 발생된 작년의 교통사고가 이런 캠페인을 통해서 에, 사망자 수가 전년 대비해서 한 십 퍼센트 정도 감소하는 이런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네. 어. 네.
에, 아시다시피 최근 정부 시책에 따라서 많은 사고를 줄여나가고 있고, 에, 금년에도 연합회와 우리 화물공제조합이 참여를 해서 사고 예방 활동 시작을 알리는 발대식을 지난 사월에 가지고, 에, 화물자동차 운전자 오십일 명을 에, 교통사고 예방 홍보단원으로 위촉을 해서 교통안전 홍보를 적극적으로, 어, 추진을 하고 있고, 예, 또 전국의 그 휴게소라든지 터미널, 톨게이트, 어, 등에서 유관단체와 상호 긴밀한 협력을 통해서 사고 예방 활동을 현실적이면서도 구체적으로 현재 전개를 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아, 저희 교통방송에서도 또 회장님께서 직접 목소리로 예, 교통안전과 관련해서 캠페인도 녹음을 해주셨고 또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네.
이런 활동들 앞으로도 좀 더 다양하게 좀 펼쳐지기를 기대해 보겠고요.
네네.
아, 다음으로 분담금 요율 제도의 개선과 보상 서비스 제고에 대한 방안도 좀 궁금한데 어떻습니까?
에, 이 자동차 보험의 손해율 악화로 인해 가지고, 에, 손해보험 회사는 매년 그 보험료를 지속적으로 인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에, 특히 손해율 과다 등 사유로 인해 가지고 화물 자동차의 보험 인수를, 에, 보험회사에서는 거절하고 또 업계 종사자분들의 이런 부분 때문에 대단히 큰 어려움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에, 저희들 화물공제조합도 이러한 손보사의 동일한, 에, 경영상에는 대단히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화물업계의 현실적 어려움을 감안해서, 에, 분담금 인상은 최대한 자제를 하면서 그 범위를 최소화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에, 다만 이러한 경영상의 어려움은, 에, 가급적으로 전체 조합원이 아닌 사고 발생자에 대해서, 에, 페널티를 부과하고 이런 방식으로 요율제도 개선을 통해서 현재, 에, 극복을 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에, 앞으로도 화물공제조합은 전 조합원이 공감을 하면서 또 형평성을, 어, 기할 수 있는 이 요율 제도를 다각적으로 어, 연구 개발해서 화물업계 종사자분들이 안심하고 생업에 종사해 나갈 수 있도록 저희들 공제조합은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투명하고 공정성 있게 또 조합을 운영해 나가시는 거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네.
어, 또 회장님께서 이번에 그 화물복지재단 이사장으로 연임이 되셨어요.
네. 네.
예, 어, 늦었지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네.
그 화물복지재단을 통해서 다양한 화물운전자 복지 사업에도 힘쓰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해주신다면요.
네. 에, 저희들 그 화물복지재단은 에, 전국의 모든 사업용 화물자동차 에, 운전자와 그 가족들의 어, 행복한 삶을 지원해 드리기 위해서 설립된 그 비영리 단체라고 말씀을 우선 드립니다.
네.
에, 재단은 화물운전자 복지 증진을 위해서 이천십 년도 화물운전자 복지재단으로 처음 출범을 한 바가 있고, 이후에 재단의 역할과 사업 수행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천십사 년도에 공익법인 화물복지재단으로 전환을 하게 되었고, 또 이천십오 년도에는 기획재정부로부터 지정기부금 단체로 지정이 된 바 있습니다.
네.
에, 현재 우리 재단은 화물가족의 학업을 비롯해서 생계지원비, 의료, 또 금융, 일거리 등등 교통안전 분야에서 에, 그야말로 다양한 복지사업을 현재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에, 이러한 복지사업 수행을 통해서 그동안에 약 한 칠만 명 정도의 화물운전자 가정에 약 한 오백억 정도를 지원을 했습니다.
어. 네.
에, 앞으로도 재단은 국내 화물업계 유일의 에, 복지재단으로서 화물운전자를 비롯해서 여러분들이 직업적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면서 대한민국 곳곳에 생기와 활기를 안전하게 잘 전달해 나갈 수 있도록 보다 다양하면서 좋은 복지 서비스를 확대해 나갈 예정으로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화물 운송업계에 계신 분들 아주 든든하실 것 같고요.
네네.
앞으로의 발전도 기대됩니다. 발전 방안에 대해서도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네. 네, 저희들 화물 운송업계는 정말 경영 방법이 예, 대단히 다양합니다. 예, 따라서 이것을 대체해 나갈 수 있는 특단의 경영 방식을 예, 체계화해 가지고 예, 모든 어, 운수사업자들이 사업을 잘 운영해 나가도록 예, 개선해 나갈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 우선 화물 운송 사업의 여건은 요즘 아시다시피 경기가 대단히 침체되어 있는 이런 영향으로 인해서 예, 대단히 어려워지고 있고, 사 차 산업혁명의 이 와중에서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이를 잘 저희들 업계는 활용을 해서 업계의 어려움을 극복해 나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어려움이 있을 때 혼자가 아니라 이렇게 연합회를 통해서 모두가 함께 한다면, 어, 예, 아주 든든하실 것 같고 지금 방송을 또 듣는 많은, 어, 화물 운송업계에 계신 분들이 방송을 듣고 계실 텐데요.
네, 그렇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좀 당부의 말씀 또 힘차게 좀 안전운전하라는 그런 당부의 말씀을 좀 남겨주시죠.
에, 정말 우리 화물 가족들은 대단히 열악한 그런 환경 속에서도 밤낮 없이 늘 우리나라 산업 발전에 묵묵히 최선을 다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화물연합회 회장으로서 늘 화물 운전자분들의 노고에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우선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
우리 공제조합에서는 교통사고 줄이기 운동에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 가지고 국민의 귀중한 생명과 또 재산을 보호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가면서 우리 화물 가족들이 더 발전해 나오고 건강하게 사업을 영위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이것도 건강이 있어야 되니까 늘 우리 화물 가족은 건강하고 아울러서 안전운행을 통해서 사고가 없는 그런 운행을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또 화물 자동차에 대한 사회적인 그 이미지는 아직까지도 또 난폭하고 거칠고 또 피하고 싶다는 이런 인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네. 그럼요.
이런 이미지 개선을 위해서 화물 가족 여러분께서는 과로라든지 과속, 과적을 줄이는 상과 추방운동에 적극적으로 동참을 하셔가지고 저희 화물차도 친절한 이미지로 새롭게 거듭이 나서 고객들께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화물 운송업체 육성을 위해서 다 같이 노력해 나가기를 부탁을 드리고, 에, 요즘 또 며칠 뒤면은 민족의 대명절 한가위가 다가옵니다.
네. 네.
풍성한 보름달처럼 오랜만에 만난 가족과 친지들과 또 행복하고 즐거운 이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저는 화물연합회 회장으로서 드리고 싶고, 또 국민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은 국민 여러분께서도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저희 화물 운송업계를 따뜻한 시선으로 늘 성원을 보내주실 것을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도 많은 교통가족의 권익보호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운전을 위해서 계속해서 애써 주시길 바라고요. 오늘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까지 공감 초대석 전국 화물자동차 운송사업연합회 신한춘 회장과 함께했습니다.